황동현님 지금 장사하시면서 힘드셨던 거 그런 거 썰 좀 풀어주세요. 그러면 제가 삼 년 동안 운영하면서 베스트 쓰리 진상 고객 해드릴게요. 그거 딱 하고 방송 종료하겠습니다. 저는 진상 고객을 상대할 때도 절대 욕을 하지 않고 절대 흥분하지 않고 딱 그 이렇게 합니다. 아예 고객님, 아, 많이 섭섭하셨구나. 저라도 그랬을 것 같아요. 그래도 제가 고객님 섭섭하지 않게끔 최대한 노력해드릴게요. 제가 뭐, 뭐 payback을 해드릴 수도 있고 아니면은 뭐 서비스를 좀 더 드릴 수도 있고 어, 그럴 수 있는데 뭐 어떤 거 하시겠어요? 어, 아, 예, 그렇게 하면 고객님 기분이 풀리신다면 제가 그렇게 해드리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말해요. 어, 진상 고객일수록 더 친절하고 더 흥분하지 않고 얘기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생기는 베스트 쓰리입니다. 첫 번째, 전화해가지고 저기요, 요 대구인데 퀵 됩니까? 아, 대구는 퀵이 어려우세요, 고객님. 아니, 당일 배송이고 그 다음날 받아본다면서 뭐 씨, 퀵이 안 됩니까? 뭐 씨, 요, 요서 구매하면 다 퀵 되더만 퀵 안 되는 게 뭔 쇼핑몰이고? 그래서 고객님, 저희가 서울이고 대구까지는 퀵이 좀 불가능하세요. 그래서 만약에 퀵을 한다고 쳐도 고객님이 한 퀵비로 오십에서 칠십만 원 정도 줘야 될지도 몰라요. 아무도 말도 안 돼요, 고객님. 뭐 대구로 해본 적도 없고요. 그러니까 아니 뭐 씨발 퀵 한 만 원이면 되지 뭐, 뭐 퀵이 씨발 몇십만 원이고 말도 안 되는 소리 하고 있어. 해가지고 고객님 오늘 발송해도 내일 받아보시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그냥 주문해 주세요 해서 그분이 뭐 사셨냐면 그때 트리박스, 트리박스 나무로 된 거 있죠. 그거를 구매하셨어요. 그래서 받아보셨나 봐. 그리고 매일 전화해서 그 물어봤어. 어떻게 하는지. 그래서 내가 유튜브나 이런 데 많이 나와 있다 해도 난 유튜브 뭐, 모릅니다. 그 설명해 주이소 하고 이제 설명을 다 해드렸어. 오케이, 쓰셨어. 그리고 한 달 뒤에 전화 왔어. 이거 환불해달라고. 그래서 아, 어떤 이유 때문에 환불 원하시냐고 하니까 아니 씨발 이거 너무 해가지고 주머니가 늘어난다고. 이걸로 사람 머리 치면 대가리 깨지겠는데. 대가리 깨진다고 라고 하셔가지고 아, 고객님 그걸로 사람 머리를 치면 안 되죠. 그리고 모드기기는 원래 두발식이어서 무거워요. 그러니까 아니 대가리 깨지겠다고. 요걸로 사람 머리를 치면 대가리가 깨지겠다고. 그래서 <laughs> 아니 그 아이 뭐, 머리를 머리를 왜, 왜 치시나요? 라고 하니까 아니 생각을 해보라고. 내가 전자담배 산다 그랬지 내가 흉기 산다 했습니까? 이거는 전자담배가 아니라 흉기야, 흉기. 이걸로 머리 치면 머리 깨진다니까. 못 알아듣나? 그래서 고객님 한 달 동안 잘 쓰시고 그, 그, 그렇게 하, 제가 어떻게 해드려야 돼요? 그러니까 이거 환불해 주이소. 요, 요건 못 씁니다. 이거 환불해 주이소. 이건 뭐, 뭐 대가리 깨져. 안 돼. 이거는 전자담배 아니야. 환불, 환불해 주이소. 해서 환불해 드렸어. 매일 전화하는데 진짜. 그리고 결국 환불을 받으셨어. 그 기기도 가져가고. 자, 두 번째. 용인에 사는, 용인에 사는 이십 대인 것 같아요. 근데 어떻게 보면 고등학생인가라는 생각도 들어요. 용인 수시에 사니, 사, 사시는 분인데 물건을 주문하셨어. 우체국 배송 메시지에 문 앞에 두세요라고 안 적었어. 어, 안 적었어. 그때 환불 한, 한 이십만 원 정도 해드린 것 같아. 어쨌든 안 적으셨어. 그래서 택배 기사가 그 사람한테 이제 갔지. 전화를 했어. 안 받아. 문을 두드렸어. 안 열어. 그래서 다시 회수에 갔어. 그리고 그 다음날 다시 재배송을 했어요. 전화를 했어. 안 받아. 문을 두드렸어. 안 받아. 배송 메시지에는 문 앞에 두세요라고 안 썼어. 그래서 다시 회수를 해갔어. 발송 두 번이면은 보관하고 있다가 다시 반송 처리가 됩니다. 근데 고객한테 문자가 왔어. 어, 기계를 샀는데 아직도 도착을 안 했다 라고 해서 내가 우체국에 확인을 해봤어. 근데 재발송을 두 번이나 했는데 부재 중이어서 보관 중이래. 그래서 내가 고객한테 다시 전화를 했는데 안 받아. 다시 문자를 했어. 그러니까 한 시간 뒤에 답장이 왔어요. 내가 전화를 받을 수 있는 상황이 아니다. 어, 뭐 어떻게 된 거냐. 그래서 우체국에 전화하셔서 물건을 집 앞에 두고 가시라고 전화 좀 해달라고 라고 하셨어. 그래서 난 전화할 상황이 안 돼. 너가 해줘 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다시 우체국 팀장한테 전화하고 그 다음에 우체국 그, 그 택배 담당자한테 다시 전화했어요. 그래서 그거 문 앞에 좀 두고 가다, 가달라고. 근데 그 사람이 어, 문 앞에 두면 분실할 우려도 있고 그 고객은 배송 메시지에 문 앞에 두라고 하지 않았다. 그렇기 때문에 원칙적으로 난 두 번 재발송을 했고 이미 두 번째가 끝났기 때문에 이제 반송할 거다. 반송을 받기 싫으면 그분이 직접 와서 본인 인증을 하고 찾아가야 된다. 그게 룰이다 라고 하셨어요. 그래서 다시 고객한테 전화를 했어. 안 받아. 문자를 했어. 삼십 분 뒤에 답장이 왔어요. 고객님이 직접 가셔서 회수하셔야 됩니다 라고 하니까 내가 전화 받을 상황도 안 되고 나갈 상황도 안 된다 라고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다시 택배 아저씨한테 전화했어. 나갈 상황도 안 되고 전화할 상황도 안 된다. 안 되냐 라고 하니까 본인이 직접 와서 민증을 내고 신원 확인이 된 다음에 가져가든지 아니면 어머니나 부모님한테 가서 가족 증명서를 가지고 와서 가족이 가져가야 된다 라고 해서 다시 고객한테 전화했어. 안 받아. 문자했어. 민증 얘기하니까 나는 나갈 수도 없는 상황이고 전화할 수도 없는 상황이고 민증도 잃어버려서 없다. 그래서 그때 아이 개새끼 고등학생이구나. 너희 개새끼 고등학생이구나. 죄송합니다. 아. 그래서 가족이 직접 가서 가족증명서에서 가져가야 된다 라고 했어. 나는 다 할 수 없대. 너가 처리하래. 난 믿고 너한테 돈을 지불한 거야. 안 돼. 어떻게도 안 돼요. 그래서 다시 반송이 왔어요. 그래서 내가 다시 보내드릴게요 라고 하니까 배송 메시지 내가 직접 적어서 보내드릴게요 하니까 필요 없대. 환불해달래. 그래서 이렇게 환불이 되려면 왕복 택배비를 고객님이 지불해줘야 돼요. 왜냐면 고객 실수니까. 예. 그래서 내가 왕복 택배비를 지불해 주셔야 되는데 어, 절반은 제가 낼 테니까 절반만 내주세요라고 했어. 그러니까 그 사람이 따지는 거야. 아니, 나는 물건을 받지도 못했는데 왜 돈을 내야 되냐. 난 백 원도 못 낸다. 그냥 환불해 줘라 라고 해서 어, 그럼 제가 백 번 양보해서 환불해 드릴게요 라고 얘기했어요. 그 다음에 그날 내가 환불해 주는 걸 깜빡했어. 근데 그날 새벽부터 문자가 계속 와요. 왜 환불 안 해줍니까? 환불 왜 안 해줍니까? 환불해주세요. 왜 환불 안 해줍니까? 환불해주세요. 라고 해서 제가 새벽에 환불을 했습니다. 이게 베스트 투입니다. 두 번째. 아, 진짜 너무 빡쳤어. 아, 정말 너무 힘들었어. 아, 진짜 암 걸릴 것 같아. 아, 너무 화가 났어. 몰라. 뭐 왜 전화 안 받는지 모르겠어요. 전화도 안 되고 민증도 잃어버려서 없고 집에도 밖에도 못 나가는 상황이래. 아, 결국 목소리를 한 번도 못 들었어요.
이거 편집해서 올려달라고요? 한번 상황을 보겠습니다. 대구분한테 머리 깨져서 못 나오는 거야? <laughs> 자, 이제 세 번째 말하고 그만두겠습니다. 세 번째, 주문을 다섯 시 이후에 하셨어요. 그래서 저희는 배송 업무가 끝났죠. 그리고 상세 설명에도 다섯 시 이전에는 당일 발송, 그 다음날 받아보시는 거다. 예, 라고 했어요. 그래서 다섯 시 이후는 다음날 발송돼서 그 다음날 받아보는 거잖아요. 예. 이거 쇼핑몰 조금만 해보신 분들 알 수 있어요. 음, 이분은 부산에 예, 사시는 오십 대 어르신입니다. 다섯 시 이후인 일곱 시 반에 주문을 하셨어요. 주문하신 다음에 이제 회사 전화로 전화를 하신 거죠. 근데 회사 전화는 회사에 있고, 예, 전화는 아무도 못 받는 상황이에요. 일곱 시에, 일곱 시 반 주문, 여덟 시에 전화, 여덟 시 반에 전화, 아홉 시에 전화, 아홉 시 반에 전화, 그 다음에 문자를 왜 전화 안 받으십니까? 아직도 발송이 안 됐습니다. 그 다음에 열한 시에 전화, 새벽 한 시에 전화, 세 시에 전화, 네 시에 전화, 그 다음에 여섯 시에 전화, 그 다음에 여덟 시에 장문의 문자를 보내셨어요. 그리고 욕으로. 그래서 뭐 그냥 쌍욕이에요. 마치 학교에서 진짜 싫어하는 친구가 진짜 싫어하는 친구한테 욕하듯이, 예. 그런 식으로. 마, 이 니가 이 새끼야, 니가 뭐 장사 그따위로 할래 이 새끼야, 죽여버릴까 이런 식으로 장문 문자를 보내셨어요. 욕이란 욕은 다 있었어. 정말 듣도 보도 못한 욕이 다 있었어. 그래가지고 제가 출근해서 이제 그 문자를 보고 전화를 드렸죠. 그리고 전화로 그 문자의 욕설을, 예, 다시 들었습니다. 한 사십 분 정도 들었습니다. 사십 분, 사십 분. 하고 저는 계속 아, 아 죄송합니다. 근데 오해가 있으셨는데, 아 이게 피치풍님 안녕하세요. 절대, 어, 일부러 피하거나 그런 게 아니라 상세 설명에도 있듯이 난 상세 설명 모른다 하면서 막, 예. 그래서 욕이란 욕은 다 들었습니다. 예. 그리고 물건 보내지 마라. 어, 환불해. 나 필요 없다. 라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예, 환불해 드리고 이제 보내지 않았습니다. 근데 그 다음 날 다시 주문하셨어요. <laughs> 그래서 미친 듯이 빨리 보내드렸습니다. 예. 에, 다시 주문하셨더라고. 그래서 이게 세 번째 얘기입니다.
하... 그래서 제가 거기에 서비스를 엄청 넣습니다. 아, 하... 이게 제 원, 투, 쓰리입니다. 이거 말고도 정말 어마어마하게 많지만 네, 괜찮습니다. 아, 칸탈선 이백 개 사가신 분은 진짜 이백 개를 주문하셨어. 그래서 내가 잘못 본 줄 알았어. 이렇게 두 개, 네 개, 두 개, 두 개, 네, 그러니까 아닌데, 하, 이백 개 맞는데? 뭐, 나 이백 개밖에 없는데? 나 어제 들어왔는데? 이백 개면은 한 달 동안 나갈 수량인데. 그래가지고 전화했죠. 그러니까 전화하니까 이제 여성분이 받아. 그래서 아, 누구누구 과장님 번호 아닌가요? 그러니까 아, 연결해 드릴게요 하고 이제 다른 분이, 근데 또 여자야. 그래서 어, 누구누구 과장님이세요? 그러니까 아, 지금 잠깐 나가셔서 아, 들어오십니다. 연결해 드릴게요 하고 다시 하니까 이제 남자분이 받으셨어. 그래서 이거 칸탈선 이백 개 주문하셨는데 이거 실화입니까? 라고 하니까 예, 보내주세요. 아, 이백 개 필요하신 거 맞아요? 예, 보내주세요. 이거 전자담배 rebuild 하는 거예요. 아세요? 그러니까 몰라요. 그거 전자담배 쓰는 거예요? 예, 전자담배 rebuild 칸탈이에요. 그러니까 어, 나는 거기 안 쓸 건데 그거 보내주세요 라고 해서 어, 그러면 어디다 쓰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 내가 뭘 만들어. 뭘 만드는데 철사가 필요해. 그 철사 맞잖아. 그거 이렇게 감아가지고 내가 뭐 만들 거야. 그 내가 뭘 만드냐면은 그 막 뭐, 뭐 영어 쓰시면서 철레빠이 뭐 하면서 어, 인터내셔널 뭐 이렇게 요런 걸 만들어. 어. 그, 그래가지고 그 철사가 이백 개가 필요해. 그러니까 그거 보내줘. 오케이? 그래서 아, 예, 알겠습니다. 그러면은 만드시는 거 잘 만드시고, 예, 이거 그대로 보내드릴게요. 예, 감사합니다. 하고 보내드렸습니다. 그게 칸탈 이백 개가 나가, 나간 거야. <laughs> 전자담배 사이트인지도 몰라.